And you can meet a lot of Korean handsome guys there. <laughs> 오빠, 그렇지, 오빠. 어제 클라키 갔으니까 오늘은 하지 레인 한번 가보자. 건너갈 데가 없는데? 这边好像过不了马路吧?
모르, 모르겠어요.
어? 아, 한국 사람이에요?
네.
<laughs> 여기 지금 건너갈 길이 없어 보이는데.
아까 뭐 언더패스라고 돼 있는 거 봤는데,
예. 아, 근데 혼자 여행 오셨어요?
네.
어.
지금 유튜브예요?
어, 라이브예요, 라이브. 아프리카 TV.
아,
아, 근데 뭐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안 보여요, 어차피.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혼자 여행 왔어요?
네. 아, 그냥 심심해서요.
심심해서?
<laughs>
뭐 학생이세요? 아니면 직장이에요?
아니요, 직장인.
어떤 일 하세요?
에?
어떤 일 하는지 물어봐도 돼요?
아, 엔지니어예요.
엔지니어?
네네.
어떤 엔지니어?
저요?
응.
소프트.
에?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어. 아, 근데, 아, 이쪽으로 지나갈 수 있나?
아, 근데 저 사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여기 횡단보도 없잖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요. 이게 횡단보도가 아닌 것 같은데?
네, 저 사람 막 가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이거 외엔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없는데?
그러다가 걸리면 범칙으로 여기 때려.
어, 그니까요. 아, 우린 저쪽으로 가요, 그러면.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 아, 근데 어디 가세요?
저의 호텔이요.
에?
저 숙소요, 숙소.
아, 숙소 돌아가는 거예요?
네.
숙소 어디 있는데요?
칼튼이요.
에?
칼튼 호텔.
칼튼? 칼튼이 어디지?
저쪽이에요. 왼쪽.
이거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칼튼 호텔이라고 돼 있는데 저쪽이에요.
아, 온지 며칠 됐어요?
저 오늘 왔어요.
오늘 왔다고요?
네.
아, 오늘 왔는데 지금 들어가면 안 되죠.
네?
아, 들어가기 너무 이른 시간 아니에요?
피곤해서요.
피곤하다고요?
네.
<laughs> 몇 살인데요?
<laughs> 피곤해서요. 저요?
예.
몇 살로 보여요?
아, 뭐 얼굴도 안 보여줬으면서 그걸 어떻게 물어봐요?
<laughs>
얼굴이라도 보여주고 뭐 물어봐야지.
제가 나이 많아요.
나이 많다고요?
네.
많아봤자 몇 살인데요?
30 중반이에요.
그러니까 몇 살인데?
34이요.
89년생?
네.
아, 어리네.
에? 아닌데요?
좀 몇 살처럼 보이는데요?
40이요.
어, 예의가 없네. <laughs>
<laughs>
아, 이거 뭐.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농담, 농담.
아, 근데 되게 동안이시다.
예.
얼굴 좀 보여줘요.
아, 못생겨서 안 돼요.
어?
못생겨서 안 돼요.
아, 뭐 저도 그렇게 기대하고 보는 건 아니에요. <laughs>
<laughs> 못생겨서 안 돼요. <laughs> 무슨 유튜버예요?
아, 전 대륙남이라고 합니다. 대륙남.
아, 봤다.
아, 봤어요?
네, 봤어요.
아, 봤어요?
네.
어디서 봤어요?
그 유튜브 알고리즘 떠가지고 봤어요.
이쪽.
와, 그러세요?
아,
유튜브 알고리즘에 떠서 봤어요.
아, 그래요?
네.
오.
근데 이거 구독자 높지 않아요?
에?
구독자 많지 않아요?
70만 명.
와! <laughs> 안 돼.
<laughs> 뭐 죄 지은 거 있어요?
<laughs> 절대 안 돼. 아니요.
뭐 수배 중이에요?
아니요.
근데 왜요?
그냥 구독자 많은데 나오는 건 싫어서요.
아, 구독자 많으면 나오면 좋죠.
아니에요.
오, 잠깐만, 여기 뭐야?
우와!
오, 뭐야 이거? 마리나 스퀘어? 와, 나 이런 데가 있는 건 못 봤는데? 처음 본데? 야, 잠깐만, 이건 뭐야? 어, 클럽인데?
라이브
A Live House. 아, 근데 여기 이런 데가 있네. 신기하다. 생뚱맞게. 티켓 왕복 얼마 주고 끊었어요?
50이요.
티켓은 잘 끊었네.
아니, 근데 저는 일본에서 와서.
어, 일본에서 왔다고요?
네.
왜요?
저 일본에 살아요.
아, 일본에 살아요?
네.
아, 한국에서 안 살고?
네.
왜요?
그냥 직장이 거기라서.
아, 일본이 직장이에요?
네.
어, 일본어 잘해요?
조금.
아, 근데 어떻게 일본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어, 네, 많은 사연이 있어요.
<laughs> 아, 여러분들 일본에서 사시는 분이랍니다.
<laughs>
아, 근데 일본에서 싱가포르 왕복 50?
네네네. 그래서 잘 끊었어요.
어, 되게 싸다.
네. 좋아요.
아, 일본에서 얼마나 살았어요?
저요?
네.
이제 5년 차 돼가요.
일본에서 5년 차?
네.
오, 일본에서 5년 차 살고 있대요. 아, 그러면 안 돼. 이분은 제가 보니까 이게 카메라를 되게 무서워하는 게 사연이 많으신 분 같아.
아닌데요?
어?
<laughs> 저 아닌데요?
<laughs> 사연도 많고 뭐 전과도 있고
아니에요. 사연 없어요. 없어요.
뭐 약간 패밀리 이슈 뭐 이런 거 있나?
깨끗해요. 아, 없어요.
어, 아무튼 <laughs>
없어요.
없는데 왜 이렇게 카메라를 무서워해요?
아, 구독자가 많아서요.
아, 구독자가 많은 거랑 뭔 상관이야. 그쵸, 수상하죠. 그러니까 전과 있죠.
안 수상해요. 없어요.
전과 터뜨려 놓고 일본으로 도망간 거죠.
아, 진짜. 아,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전화해서 1번 못 들어가요. 네. 범죄자 못 받아준 사람이에요.
어, 잠깐만, 밀항한 건가 그러면? <laughs> 아, 수상한데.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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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 유명한 분을 만나게 돼서.
아, 저 그렇게 유명 안 해요.
유명해요. 제가 봤으면 다 유명한 거예요.
<laughs> 아, 그럼 코로나 때도 일본에 계속 있었어요?
네.
오, 야, 살아남았는데.
네. 저 코로나 걸린 적 한 번도 없어요.
우와, 안 잘렸는데. 야, 어. <laughs> 아, 좀 실력이 좋으신가 봐요.
아, 맞아요.
<laughs> 아, 근데 왜 같이 여행한 친구도 없어요?
아, <laughs> 그냥 친구 시간이 안 됐다니까요.
<laughs> 아, 실력이 좋으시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친구가 없대.
많아요.
친구가 없대요, 여러분.
친구 많아요.
같이 여행 올 친구도 없대.
많아요.
야,
여름에는 친구랑 같이 여행했어요.
<laughs> 아, 그걸 지금 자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아니, 왜냐면 지금 여행을 회사 사람들도 몰라서.
아, 지금 이렇게 온 여행은 회사 사람들도 왔는지 몰라요?
네. 그러니까 여행 간다는 말 안 하고 왔어요.
아, 몰래 온 거예요?
네.
왜요? Why?
그냥 약간 도망치고 싶었어요, 이래서.
아, 그럼 회사를 때려쳐요.
회사를 떨어지고 저 뭐 먹고 살아요?
<laughs> 아, 다른 거 먹고 살면 되지.
아, 뭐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약간 번아웃이 와서 그냥.
아, 저거 탔어요?
아니요.
같이 탈 사람 없죠?
아니요. 안 타도 돼요.
아, 그럼 타지 마요.
<laughs> 안 타도 됩니다.
<laughs> 아, 저건 꼭 타봐야 되는 건데 같이 탈 사람 없으면 타지 마요. 타면 우울해져요.
저거는 런던에서 탈게요.
런던에서 탄다고요?
런던 아이가 유명하잖아요.
런던에서 타도 같이 탈 사람 없으면 타지 마요.
안1561님 별풍선 111개 감사합니다.
우울해요. <laughs>
런던에서 동행 구할 거예요.
아, 런던에서 일행을 구한다고요?
네.
쉽지 않을 거예요.
왜요?
에?
왜요?
아, 뭐 누가 같이 놀아준대요?
네이버 동행 카페를
<laughs>
네이버에 유랑에서
아, 네이버 동행 카페. 그런 게 있었구나.
유랑에서.
아, 여기서 동행 카페 좀 찾아봤어요?
네, 네, 싱가포르에 아까 라우파삿에서 뭐지?
어,
그거 먹으려고 하는데 동행 구하려고 봤는데 없어요.
어, 어.
이미 다 꽉 차서 마감돼가지고 그래서 그냥 혼자 먹었어요.
아, 혼자 뭐 먹었어요?
혼자 그냥 그 꼬치구.
아, 와, 혼자 싱가포르 와서 꼬치구이 먹는 거, 와, 최악이다.
아, 근데 옆 테이블이 한국 여자분들이어서 친해졌어요.
와. 예.
그래서
아, 근데 지금 혼자 있잖아요.
이제 그분들은 오늘 가신다 그래서 오늘 가셔야 되니까.
아, 이분 웃긴 분이네. <laughs> 술 한잔 했어요?
네.
술 한잔 했어요?
네.
얼마 했어요?
그냥 맥주 한 잔.
맥주 한 잔?
네.
아, 너무 적게 먹었는데? 여행 와서 맥주 한 잔이 뭐예요, 지금?
아, 내일을 위해서 <laughs> 저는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많지 않아요.
아, 뭐 내일 뭐 특별한 것도 없으면서.
아니요. 왜?
여행은 즉흥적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 왜 나는 힐링하러 온 건데, 왜 나는 힐링하러.
<laughs> 힐링 되고 있는 거 맞아요?
네. 일단, 네. 회사를 안 가는 것 자체가 힐링.
아, 회사 안 가는 거 자체가 힐링이다. 아, 그건 인정. 아, 그쵸. 여러분들, 회사 안 가는 거 자체가, 아, 그게 힐링이죠, 뭐. 아, 그만 갈구라고요. <laughs> <laughs> 처음 봤는데, 굉장히 정감이 있어가지고. 근데 혼자 호텔 걸어가시다니 대박. 아, 근데 싱가포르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맞아요.
지금 이 시간에 혼자 걷는 거 상관없어.
처음에 멀리서 봤을 때, 아, 뭐야, 저 한국 사람 저 뭐야? 막 이랬는데.
한국 사람인 건 티 났어요?
네.
처음 봤을 때 말레이시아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laughs> 제가요?
그래서 저 중국말로 말 걸었잖아요.
아, 아.
<laughs> 말레이 쪽 아니면 약간 좀 홍콩 쪽인가? 한국 사람인 거 전혀 안 같았거든요. <laughs> 근데 갑자기 한국말 하시길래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 뭐야? 왜 한국말을 하지?
처음에 한국말 하는 거 들어서.
와, 깜짝 놀랐어요.
자랑해야지, 친구들.
뭘 자랑해요?
대륙남 거기에 나왔다.
아, 대륙남한테 갈굼 당했다고요? 아, 대륙남 만났는데 겁나 갈구더라, 막 이러면서. 와, 친구 없다고 겁나 놀리더라, 막 이러면서.
대륙남 방송 나왔다 이러면서.
와, 대륙남 인성 쓰레기더라. 아, 그럼 지금 34살인 거예요?
네.
아하. 그래서 시집은 언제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laughs> 아, 바로 나오는데? 이거 많이 시달렸나 보네.
안 갈 건데요.
아, 이게 또 명절 때 집에서 많이 물어봤나 봐요.
잘 안 가죠.
아, 집에 잘 안 가요?
아, 집에 안 간다기보다는 부모님도 혼자 사는 게 낫다고 하세요.
예. 예. 진짜요?
네.
왜?
그냥 네 능력이 있으면 혼자 살라고 해요.
야, 그래요?
그냥, 네, 굳이 네 마음대로 하라고.
부모님이 그냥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해 준다는데요? 이야, 쉽지 않은데?
아, 요즘 부모님들은 다 이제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아, 우리 엄마는 개 쪼우는데, 지금. 멋지다고요? 아, 그럼요. 아, 그런 부모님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멋진 거죠. 그건 멋진 거야. 마지막 연애가 언제?
4년 전? <laughs> 4년 전?
너무 슬픈데.
왜요?
4년 전이라고요?
네.
Oh my God. 여러분들 마지막 연애 4년 전이래. 34살이신데 30에 마지막 연애하고 지금까지 연애를 못했대요.
왜요?
어떻게 오빠가 술 한잔 사줄까?
아니요? <laughs> 철벽, 철벽,
아니야, 벽칠 필요 없어.
철벽.
<laughs> 내 걱정이라고. 야, 나 작년에 연애했어, 나. 왜 이래? 나 작년에 연애했다니까? 아, 여기가 그 하지레인 여기 사원 있고 한 데인데 여기 관광 한번 와봐요.
음, 아,
낮에도 그렇고, 낮에도 이게 사람 많고 밤에는 저쪽에 이제 술집거리가 있는데 저기 사람 되게 많아요.
아,
아, 여기도 이제 필수 뭐 여행 코스 중에 한 개.
아.
우와!
우와, 이거지.
우와!
이야, 여러분들 핫하네. 뭐야, 얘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잠깐만.
어디예요?
왜 이렇게 신났어 갑자기?
우와!
아, 여기 신세계라니까. 아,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신났어요?
우와! 아, 이럴 줄 몰라서요.
<laughs>
아.
여러분들, 아, 여기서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아, 여기가 요즘 클라키보다는 현지인들은 여기 많이 온대요.
근데 이게 끝이에요?
아, 요 한 거리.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주말에 여기 난리 나, 장난 아니에요. 근데 오늘 평일이잖아. 주말에는 여기 진짜 서 있을 틈도 없어요. 난리 나요. 아, 난 여기가 제일 좋아.
그럼 대륙남님
어?
잘 즐기세요.
아, 예. 자러 가시게?
저 이거 보고 이제 끝. 빠이요.
<laughs> 아, 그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혁명님 별풍선 25개 감사합니다.
아, 지금 300분 넘게 보고 계시는데, 아, 가시기 전에 인사 한번.
IT 엔지니어분 꼭 이 여행을 통해 힐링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 먼 길을 함께 걸어왔는데, 이름 뭐예요?
네. 저요?
예.
이름 좀 특이해서.
아, 뭐.
<laughs> 이름이 특이해서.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뭐.
제 이름은 양서지입니다.
양서지요?
네, 양서지.
그게 뭐가 특이한 이름이에요?
아니, 약간 좀 없잖아요? 이름이?
서지라는 이름 많지 않나?
잘 없어요.
수지, 서지 많지 않나?
수지는 많은데 서지는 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맞아요. 대륙남님 방송 많이 시청해주세요.
아, 나중에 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방송 잘하는데?
감사합니다.
잠깐만. 방송 체질인데?
감사합니다.
마스크 벗어봐요.
아, 싫어. 감사합니다.
방송 체질인데?
Niho from Italy. Ciao.
아니로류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이탈리 친구들이야.
Italy from Sorrento, come to visit us, please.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Have fun, have fun. 아, 이탈리 친구들은, 아, 그 느끼한 억양이. 아, 저는 이탈리 남자 어때요?
싫어요. <laughs>
어떤 남자 좋아해요?
그냥 싫어요. 혼자 살게요. <laughs>
그래요. 아, 들어가서 잘 쉬시고, 우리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만나면 우리 또 인사해요.
네. 대륙남님 방송 많이 시청해주세요.
자, 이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Hello.
Yeah.
Hello guys, I'm from Korea.
Hi.
I'm doing live streaming now. Could you say hi?
Uh-huh. Hello.
Hi.
자, 여러분들, 아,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Can I take photo?
Oh, yeah, of course.
Okay.
Where are you from?
Singapore.
Singapore.
아, 싱가포르. You from here?
Yeah.
아, 싱가포르 현지인이래.
How long are you here for?
아, I'm here for one month.
Are you having fun?
Oh.
Not yet. <laughs> Not yet. I don't know what to do.
How long have you been here?
See.
Like 4 days.
Couple 4 days, yeah.
Yeah, 4 days. Yeah.
Alone?
Alone, alone.
Alone, I see.
Yeah.
I'm sorry to say, but Singapore's boring.
Yeah, Singapore's boring.
<laughs>
Nothing.
<laughs>
Nothing to do.
Don't say that to me. I'm only 4 days.
Okay. Okay.
I left like 30 days more. <laughs>
Go to the clubs.
클라.
Go to the club.
아, 일단 싱가포르이 boring하대. 싱가포르 재미없대. Oh, they say hi to you, you guys.
Hello.
Oh, hello, hello. What's your name?
Ellie.
Ellie.
Shirlene.
셸린.
Yeah.
Yeah.
엘리랑 셸린이래요.
No. <laughs>
엘리랑 셸린. 어, 야, 싱가포르 boring? Really?
I mean, if you have money, if you have money, then
If you have money, you can have lots of fun.
I have money.
Yeah, go have fun.
oh, okay, then go have fun.
Go where?
Go to the clubs.
Go to the club.
Where? Club.
Clubs, bungee jumping.
Bungee jump. Yeah, I was gonna say that bungee jump.
Bungee jumping.
Yeah.
Uh-huh.
아, 번지 점핑 가라는데?
Go Sentosa.
I afraid of high.
Oh, go to the
Ah,
<laughs>
beach. Go to the beach.
beach.
Beach, beach. I like beach.
Can go.
Go to the beach. It's fun.
Sentosa, also
Yes.
Yeah,
Sentosa.
Yes.
Sentosa.
A lot of bars by the beach.
아, 아.
Yeah, so you can go around the bars, chill.
Yeah.
What about this area?
This area, it's really, really only here that
아,
The
here.
I know of.
Turkish restaurants.
Turkish food is good.
아, 터키 restaurant is good.
And then the bars, yeah.
Bar. 아, 여기는 터키 레스토랑이랑 바가 좋고 돈 많으면 클럽 가고 번지 점핑 가라는데? 이야. How old are you guys?
21.
21.
Yeah.
21살이래.
<laughs> How old are you?
You guess?
26.
26. 26. 26래.
How old?
So how old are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How old are you?
I'm 36.
<gasps> No way.
Oh, oh my.
Huh?
It's the Asian thing.
Think Asian, yes.
Asian.
The Korean thing.
Asian. I know Koreans always look young.
Yes.
아,
Yeah, I always see Koreans, they look very young.
야, 36이라 하니까 깜짝 놀랐는데? 아우, 야. 아, 다 싱가포르 사람들이고, 여기는 이제 말레이계고, 저기는 인도계.
Can you sing a song, the name of the...
What do you do?
I teach gymnastics.
Teach? 어?
Gymnastics.
Gymnastics?
Yeah.
What is that?
Gym, like gym, acrobatics.
아, gym. You mean gym, workout.
Gymnastics, like stretch.
Stretching.
Yeah.
Flexible, flexible.
Like this.
Gymnastics.
아, 오, you do this?
No, I don't do. I teach only.
Teach kids.
Small, small kids.
Kids.
But you have to know about this, then you can teach, isn't it?
<laughs>
I learn it.
You learned it before.
Yes.
아, 그러니까 그 체조. 체조. 맞아, 맞아. 체조.
Yeah.
손연재가 하는 거 그거.
The money for.
What do you do?
I'm waiting for school, for university.
Ah, you are going to university.
Yes.
Ah, which university?
Australia. <laughs>
Australia.
Yeah.
Why you want to go to Australia? Why don't you study in Singapore?
Singapore is boring.
Singapore's boring.
<laughs>
호주로 학교 갈 거대. 그래 왜 호주로 가냐 하니까
No, if you are rich, it's fun. If you are rich, it's fun.
But if you go to Australia, you are rich, isn't it?
No. You can get fun at low prices there. The place is nice, not much rules.
But you have to spend money. Can get fun in Singapore, you mean?
Yes, like the extreme fun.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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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Because the food is expensive, the club entry is expensive,
It's expensive. The activities, anything you want to do, expensive.
아, drinks.
yeah, drinks are expensive, yeah.
Ah, yeah, right. Drinks is really
Very.
And we are still young.
expensive. 아, 그러니까 다 해외로 나가 싶어 하는 게 왜냐하면 돈이 없으면 싱가포르에서 재미를 못 느낀대. 왜냐하면 클럽 입장료도 비싸지, 술값도 비싸지, 모든 게 다 비싸대.
He's renting for us.
호주로 유학 가는 이유가 싱가포르이 재미없어서래. 호주로 가면 뭐 술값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뭐 그렇게 룰도 많이 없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고 싱가포르는 모든 게 비싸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젊은데 모든 게 다 비싼 싱가포르에서는 재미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Yes, everything is expensive.
I want to come Korea. Oh, I want to come Korea, my dream place.
아, yeah, you can go to Korea. Korea is fun.
It's my dream place
<laughs>
No.
to go. I really want to go.
You can go. Don't go to Australia. Go Korea.
To study?
Money.
Yeah, of course.
But what? I don't understand Korean.
I know.
Hey, Korea is cheaper than Australia.
Yeah, it is.
Yeah.
I want to go.
Yeah, go to Korea.
I love tteokbokki. <laughs> Tteokbokki.
Tteokbokki.
I want to go for tteokbokki.
I like jjajangmyeon.
You can go there like oh, 짜장면, you know 짜장면. 짜장면 좋아한대. You can go to Korea and learn 1 years for language, and then you go to college. That's enough. And you can meet a lot of Korean handsome guys there.
Oppa?
<laughs> 오빠, 그렇지, 오빠. 오빠, you can meet a lot of 오빠 in Korea. 한국 가야지. 야, 오빠는 다 하네. 아, I'm 오빠 too. <laughs> Because I'm older than you.
Yes, correct. Yeah.
어. <laughs>
Okay.
이야, 진짜, 재밌다. 아, so you guys going home now?
Yeah, in a while. Yeah.
Okay, if I meet you guys in Singapore, I'll buy you a drink, okay?
Okay.
Sure.
Sure.
All right, all right.
Okay, have
Thank
Okay, thank
fun.
you guys.
you.
I hope your <laughs> travel is good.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night.
You too.
Enjoy your time in Singapore.
Have a good night.
Okay, thank you, thank you.
Okay, take care. Bye-bye.
아, bye bye. 안녕, 안녕.
안녕.